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그 우리 어, 그 다음 확장팩인 내부전쟁 신기 특성 관련해서 어, 제가 지난번에 요 공용 특성 관련해서 한번 음, 리뷰를 진행을 했었고, 어, 현재 요 신성 트리 관련해서도 현재 준비 중입니다. 그런데 요 이 신성 트리의 스킬 중에서 이 떠오르는 햇빛, 떠오르는 햇빛이 오, 굉장히 강력한 어, 스킬이 될 것 같아서 어, 한번, 음, 한번 가지고 와봤어요. 자, 일단 떠오르는 햇빛이 우리가 용군단 때는 그 여명, 음, 여명이라는 스킬을 쓰면 이제 떠오르는 햇빛이 자동으로 어, 시전이 됐는데, 이번에는 우리가 내부전쟁 때는 여명이라는 스킬이 삭제가 됐죠. 어, 엑셀 파일 잠깐 보시면, 자, 어, 여명이라는 스킬이 삭제가 됐어요. 여명, 여명. 물론 여명뿐만 아니라 빛자락, 빛의 망치 다 삭제가 됐어. 그런데 이 떠오르는 햇빛은 일단 살아남았습니다. 그래서 떠오르는 햇빛은 그럼 어떻게 이번에 그 내부 전쟁 때는 시전이 되느냐? 보시면 응징의 경로, 즉 날개를 시전한 후에 이 회의 신성 충격이 추가로 이 회 시전됩니다. 그 다음에 천상의 종 시전 후에 이 회의 신성 충격이 추가로 이 회 시전이 돼요. 말이 어렵죠? <laughs> 어, 이게 어떤 거냐면 보여드릴게요. 제가 왜 강력, 강력, 강력하냐라고 얘기하는 이유가, 자, 첫 번째처럼 응징의 경로 시전 후에 이 회의 신성 충격이 추가로 이 회 시전. 자, 요, 요걸 한번, 한번 버블을 보세요, 여러분들. 어, 버블을, 제가 버블을 다 없애고, 자, 버블을 한번 없애요. 자, 날개 쿨 돌아왔고, 저는 현재 떠오르는 햇빛 찍혀져 있습니다. 자, 날개 펴면, 날개 폈죠? 자, 신성 충격, 봐봐. 지금 버블이 두 개, 두 개 추가로 생겼죠? 한 번 더. 요렇게, 어, 요렇게 돼요. 요렇게. 이제 끝났어요. 이, 이, 이제는 안 하고, 딱 첫 번째 신성 충격을 쓰면 버블이 두 개 추가로 생기고, 또 두 번째 신성 충격을 쓰면 버블이 두 번째 생기고, 그 다음에 또 뭐냐? 또 있죠. 천상의 종, 천상의 종 시전. 이것도 응징의 경로랑 똑같습니다. 천상의 종 시전 후에 이 회의 신성 충격이 추가로 이 회 시전된다. 써볼게요. 일단 버블 없애고, 어, 버블 없애고, 자, 썼어요. 어, 천상의 종 썼고, 자, 일단 버블 없애고, 자, 신성 충격 눌러볼게요. 저한테. 자, 이렇게 또 버블이 또 추가로 두 개 생기죠. 또 없애고 한 번 더.
또 이렇게 두 개, 요렇게 되는 거예요. 요런, 요런 메커니즘, 요런 메커니즘. 요런 메커니즘은 이게 딜이나 히, 딜도 딜이지만 힐 때도 굉장히 강력한, 강력 힐이 되겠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 공통 특성의 이 마지막에 천상의 공명 말고 이거 촉진된 기원을 찍으면 천상의 종이 기존 일 분, 일 분 쿨인데 사십오 초 쿨로 바뀌잖아요. 그래서 이 촉진된 기원을 찍으면 이 떠오르는 햇빛에 이 천상의 종을 더 자주 시전할 수 있으니까 이 떠오르는 햇빛을 좀 더 많이 쓸 수 있겠죠. 그래서, 어, 이 촉진된 기원과 이 떠오르는 햇빛 조합도 굉장히 시너지가 많이 나올 것 같아요. 어쨌든 이, 어, 굉장히 이 떠오르는 햇빛이 좋아진 것 같아. 음. 참고로 여러분들 우리 각성 있잖아요. 각성. 음, 각성 같은 경우는 이제 신성한 힘을 사용하는 능력, 예를 들어 뭐 정의의 방패라든지 혹은 영광의 서약, 요걸 쓰면 이제 중첩이 올라가게 되고 열두 번 중첩되면 날개가 자동으로 펴지잖아요. 그 날개대가 펴지는 거는 떠오르는 햇빛이, 네, 발동이 안 됩니다. 네, 그래서 각성으로 인한 날개가 자동으로 켜졌을 때는 이 떠오르는 햇빛이 발동이 안 되고, 이 응징의 경로 날개를 본인이 직접 시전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 분마다 쓸 수 있는 거야. 날개 같은 경우는 떠오르는 햇빛을 이 분마다 쓸 수 있고, 천상의 종은 이 촉진된 기원까지 찍으면 사십오 초마다 이 떠오르는 햇빛을 활성화시킬 수 있습니다. 어쨌든 이 떠오르는 햇빛이 굉장히, 어, 강력한, 내부 전쟁 때 굉장히 강력한, 뭐 레이드라든지 특히 쐐기에서는 굉장히 강력한 딜이든 힐이든 그런 스킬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제가 요 신기트리 좀 이렇게, 어, 좀 분석을 하다, 하다가, 어, 이 떠오르는 햇빛이 굉장히, 어, 어, 엄청난 이 스킬이지 않을까 싶어서 한번 소개를 드려봤습니다. 자, 어쨌든 제가, 어, 신기 특성 관련해서는 요즘 좀 많이 좀 보고 있으니까 또 뭐 중요한 스킬이라든지 그런 부분이 있으면 또 이렇게, 어, 어, 프리뷰를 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지도록 할게요. 네, 그럼 오늘 영상은 이걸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인사드리고 마무리할게요, 여러분들. 자, 저는 늘 슬러시 잘가.
즐거웠습니다.
자, 즐거웠어요, 여러분들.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여러분들.
다음에 또 봬요.
다음에 또 봬요, 여러분들. 감사합니다.